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이 나의 힘으로가 아닌 오직 말씀과 기도를 통해 감당하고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율법을 지키며 사랑하는 자로, 율법을 이루어가는 자로 살아내도록 도와주소서. 구원받은 우리가 율법을 굳게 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행하는 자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엇이든지 사랑으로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도 부를 수 없는 자들이었고 성민도 아니고 이방인이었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음에 감사해서 예배드리고 구원받음에 감사해서 예물드리고 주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밖에 할 수 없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크신 사랑에 힘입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마음에 가까이 하기 위해 계명을 지키는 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율법을 이루는 것이 계명을 지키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사랑으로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주님, 그런데 잘 안 됩니다. 원수를 사랑해야 하는데 어떻게 하나요? 그래서 기도하라고요. 성령께서 도와주신다고요. 사랑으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고요. 그렇습니다, 주님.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기도하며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님을 제물 삼아 전적인 은혜로 택하신 백성으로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굳게 세우면서 말씀을 지켜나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내 삶을 돌아보고 세상을 바로 바라보며 하나님 마음 경험하기를 기도합니다.